안녕하세요. 왕교수 레버리지 2 100억 프로젝트 4강 되겠습니다. 4강에서는 원자재입니다. 세 종목 포트폴리오 하고 있는데요. 원자재입니다. 지금 이 강의는 개인적으로 한 7강에서 10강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유로화는 하지 않고요. 정회원 중심으로만 할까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건 시간이 지나면 강의를 풀도록 반대가 될 수도 있고요. 자, 4강입니다. 4강까지 오면서 저희가 또 생각해 볼 게 있죠. 저는 투자를 권유하고 있지 않고요. 복리를 믿습니다. 복리를 믿고요. 복리를 완벽하게 믿습니다. 복리 현상. 아인슈타인도 계산하기 어렵다는 복리를 믿고, AI 시대에서는 투자는 레버리지를 모르면 부를 추월할 수 없다. 부자가 될 수 없다는 사실도 믿습니다. 레버리지 시대가 도래했다. 지금은 투자의 세계에서는 레버리지 시대입니다. 과거에 ETF를 모르면 부자가 못 됐듯이 이제는 레버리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디가 네이버의 아이디는 ETF21이었습니다. ETF21. ETF는 21세기에 부자를 만들 수 있는 상품이라고 07년인가? 몇 년인지 모르겠습니다. 네이버에 가입한 지가 하도 오래돼서. 그래서 네이버 초창기 아이디고요. 그 전에는 제가 scalper였죠. 주식 사고 파는. 그래서 scalper에서는, 다음에서는 scalper, 네이버에서는 ETF, 그리고 4년 전부터는 레버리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레버리지입니다. 이 레버리지는 그만큼 이제 일반 투자자에게도 다가온 것 같습니다. 미국의 레버리지 시장을 보니까, 선물옵션 시장을 보니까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어마어마해. 1일짜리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로빈후드에서 거래하는 거 보면 직관적이고 거래 버튼만 누를 수 있으니까 정말 놀랬습니다. 놀랬습니다. 그래서 선물옵션 시장은 한 사람의 손해와 한 사람의 이익이 완전 제로섬 게임인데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놀랐는데요. 우리는 그렇게 변동성을 어마어마하게 줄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레버리지사에서 나와 있는 상품은 로스 컷이 없다는, 대단합니다. 로스 컷이 없다는 그 자체가 이 변동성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고 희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레버리지를 모르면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게 저의 철학입니다.
부자는 레버리지를 적립하고 인내한다. 인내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변동성에 대해서. 그래서 그냥 초보자나 일반 투자자나 처음 하신 분들은 부자가 안 돼도 좋으니까 인내할 수가 없기 때문에 레버리지 투자를 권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 강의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하기로 저에게 응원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포트폴리오 종목 원자재입니다. 첫 번째는 중국 시장에 투자했죠. 중국 시장의 종목은 여러분 다 아시니까 저는 알리바바로 투자했습니다. 3배짜리 투자했고요. 3배짜리가 부담스럽다면 미국에 2배짜리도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참조만 하시기 바라고 절대 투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다음 지난 시간에 미국 시장에 투자했죠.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건 TQQ는 이미 국내 투자자들에게 너무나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주식 세 번째 안에는 꼭 들어가죠. 꼭 들어갑니다. 대단하죠. 첫 번째가 QQQ, TQQ 이럴 정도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알려져 있는 상품입니다. TQQ에 대해서는 저희 강의를 통해서보다는 다른 방편을 알아보시고, 근데 저는 TQQ보다 더 높은 변동성이 더 높은 걸로 투자했죠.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알려주지 않고 있고요. 저는 그걸 시작한다. 왜냐하면 이 주식시장의 레버리지를 저는 조금 더 알잖아요. 조금 더 아니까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인내하고 그 고통을 감당할 수 있는 선, 그래서 월 20만 원을 목표로 한다 했죠. 20만 원 목표로 해서 주가 지수가 6배 오르면 세 자릿수가 수익이 됩니다. 세 자릿수. 믿음이 안 가시죠? 복리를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레버리지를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적립을 믿지 않으면 이건 도저히 해낼 수가 없습니다. 주가지수 6배면 15만 포인트입니다. 지금 현재 25,000 포인트니까 15만 포인트까지 향후 10년 안에 저는 도달하고도 남을 것이다. AI 시대에서는 주가지수 상승률이 더 빨라집니다. 이제 한번 AI가 정말 생산성으로 이어진다는 이런 확신이 생긴다면 이건 날마다 오르겠죠. 90년대에 그랬습니다. 90년대 하반기에 그랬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지금은 90년대 하반기와 거의 유사한 시대다. 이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놓치면, 이 시기, 폭발하는 이 시기를 놓치면 부에서 완전히 멀어지기 때문에 전 절박한 심정으로 매월 20만 원씩 미국의 시장에 투자해서 6배만 올라준다면, 주가지수 6배만 올라준다면 저는 세 자릿수의 수익이 되겠다. 100억이 되겠다 이겁니다. 100억.
논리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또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왕 교수가 매월 20만 원 해서 손실이 날 수는 없습니다. 적립을 하니까 매월 적립할 테니까 손실이 날 수 없으니까 혹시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조롱하지 마시고 힘내라고 커피 한 잔을 보내주시는 이런 여유스러운 마음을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피는 여기다 보내시면 됩니다. 커피. 저도 첫 번째가 성공하면, 여기에 성공하면 커피값은 안 보내셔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또 강의 올려드릴 텐데 그때는 좀 많이 올라 있겠죠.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은 절대로, 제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지켜봤지만 일반 투자자 입장은 절대로 주식을 싸게 사지 않는다. 이게 만고불변의 원칙입니다. 일반 투자자는 절대로 싸게 사지 않습니다. 언제나 버블 시장에서 삽니다. 버블 시장에서 일반인들에게 다 물량을 떠넘기는 거죠. 그래서 버블 시장에서는 프로가 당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죠. 물론 프로가 당하기도 하지만 어설픈 프로가 당할 것이고요. 아마추어에서 막 입성한 프로들이 당하고 그 시장에서 오랫동안 워런버핏 같은 경우는 버블 시장에서도 기술주를 아예 안 샀잖아요. <laughs> 이런 시장, 또 기술주를 샀던 사람도 뛰어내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원자재입니다. 원자재. 이게 좀 아쉬운데요. 정말 아쉽죠? 원자재 시장은 레버리지 시장 제가 강 1기 때도 금과 언급을 했는데, 금은 세계 각국 중앙은행들이 지금 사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원자재로 볼 것이 아니라 화폐로서의 가치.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앞으로 화폐가 사라진다고 하고 있잖아요. 화폐를 대신할 것이 에너지라고 하고 있고요. 저도 여기 동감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화폐를 갖고 다녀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버스 타더라도 버스가 화폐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폐 없는 세상이 이제 거의 열려진 것 같은데, 이제 가치가 또 이제 뭐냐, 화폐를 대신할 가치. 그래서 각국의 중앙은행에 찍어내는 이제 돈들은 종이로서의 가치밖에 없는 다른 가치를 찾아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원자재 시장에서 지금 금인 것 같아요. 금은 이미 2000달러 돌파를 하면서 지금 5000달러잖아요. 거의 5000달러 왔습니다. 생각해 보면 뭐 70년대인가요? 70 플라자 합의 이후에 1달러당 그때 34달러였죠. 아니, 1온스가 34달러였습니다. 3달러였는데 지금 1온스가 5000달러니까 이렇게 상승한 거죠. 그래서 금을 레버리지로 가지고 있다면 이건 뭐 계속해서 보유해야 되는데, 지금 금은 70년대에 거의 20배 올랐던 상황과 거의 유사한 것 같아요.
20배. 지금까지는 이 정도 올랐고요. 지금 5,000달러니까. 그래서 금을 계속해서 저점에서 매집을 했으면 좋았는데 이건 놓친 것 같고요. 은은 이제 변동성이 워낙 심해서 지금 100달러를 넘어섰지 않습니까? 100달러. 100달러. 지금 투자하기는 그렇고. 그래서 이건 작년 상반기에 금에 관심을 두고 금의 3배짜리가 이거잖아요. 금광기업에 투자하는, 금광기업입니다. 금채굴기업에 투자하는 생각했는데, 지금 제가 상승 중이기 때문에 자본이 없는 저로서는 한꺼번에 한 300에서 500 정도를 거치 후에 매일 적립해서 한 2만 달러 버는 거잖아요. 지금 2만 달러 이상 상승하고 있는데 거기 따라가면 좋은데 좀 그렇고요. 그래서 이 두 시장이, 중국 시장과 미국 시장이 강세장으로 이렇게 진입한다면 당연히 이것은 폭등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거에 그랬습니다. 과거에 세 차례 정도가 이 원자재가 이것을 앞섰습니다. 앞섰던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근데 상황이 비슷한 것 같아요. 과거 세 차례의 역사와 지금 상황이 이 원자재가 급등할 조건을 다 갖춘 것 같아요. 급등할 조건. 물론 이것도 계속해서 하락할 것 같지는 않은데 아직은 덜 올랐어요. 그래서 이것 상승률보다 낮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게 상반기나 올 연말까지 가격이 급등 안 해준다면 적립하기에 가장 좋은 찬스다. 싸게 사야 되니까요. 가치가 있을 때 싸게 사는 거잖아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런 생각으로 이 종목을 선택했습니다. 이 종목을. 그리고 향후에 이 종목이 하락하는 순간 버블이죠. 버블입니다. 그래서 90년대에 상상도 할 수 없게 올랐다. 2000년도에 이 시장에서 안 좋은 일도 많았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안 좋은 일. 그 이후로는 한 번도 크게 움직인 적이 없어요, 별로. 근데 지금 전 세계가 투자에 동참하고 있으니까 가장 많이 필요하잖아요, 이게. 가장 많이 필요합니다. 예, 금은 지금 화폐 가치로, 은도 좀 같이 따라가는 거고, 어떤 걸 하든 반드시 필요한 지금 광물 되겠죠. 지금 아직까지 만들어낼 수가 없으니까 인위적으로.
저는 이거 합니다. 3배짜리 있습니다. 3배짜리. 그래서 당연히 3배짜리 해야죠. 그래서 이것도 6배 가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6배. 6배. 지금 현재 가격에서. 그럼 현재 가격에서 6배 온다면 이게 3만 달러까지 가는 거죠. 3만 달러. 그 다음에 이게 지금 100달러니까 6배면 600달러 가는 거고요. 이것도 6배면 좀 덜 올랐으니까. 근데 이게 이렇게 갈 때는 더 갑니다. 더 상승합니다. 그래서 과거 사례로 이게 항상 늦게 움직여요. 항상 먼저 움직이는 것은 금이고요. 금, 그 다음에 은, 그 다음에 이 종목입니다. 과거에 그랬다는 겁니다. 과거의 상승이 미래를 또 하지는 않다는 거. 이렇게 계속해서 약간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투자를 권유하지 않는다고. 레버리지 상품의 변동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지난 의도와 다르게 제가 숱하게 당한 일이 있어서 저는 감당 가능한 금액으로 3개를 될 수 있으면 빨리, 가장 집중하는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 종목과 이 종목 두 개를 빨리 모아서 지금 주춤할 때, 횡보할 때, 하락은 하고 있지 않죠. 나스닥이 하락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나스닥이 작년 4월처럼 급락을 해주면 좋은데 또 그건 알 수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시장에 참여하고 있어야죠. 저에게 강력한 무기가 있다겠죠. 강력한 무기, 적립의 무기가 있습니다. 순서대로 이렇게 가면 100억 모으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100억. 주변에서 10억은 이제 뭐 대부분 이제 달성하겠잖아요. 10억은. 10억은 알리바바가 지금 현재 평잔고가 지금 현재 가격으로 뭐 이렇게 평가가 3천만 원 이상이면 여기서 뭐 30배는 순식간에 가잖아요. 네, 30배는 500달러 이상 가면 30배 이상 나오니까 지금 추세, 비추세 구간에서 지금까지 3천만 원이면 추세 구간에서 이게 10억 가는 것은 10, 그러니까 그쪽은 이미 거의 달성됐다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돈은 또 필요할 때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냥 놔두면 100억 될 텐데 저는 이 시장은 아까우니까. 그래서 그럼 다 되는 거죠. 제가 경기 순환 과정에서 이야기했잖아요. 경기 순환 과정에서 또 다음 시간에, 다음에 또 한번 기초적인 내용들을 하겠는데요. 일단 어떤 포트폴리오로 제가 앞으로 이 100억을 벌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 중국 시장. 중국 시장에서는 개별 종목으로 가겠습니다. 개별 종목 3배짜리. 미국 시장 지수로 가겠습니다. 구글도 고민해 봤는데 지수로 가겠습니다. 지수의 어떤 레버리지 최대, 지금 나와 있는 상품 중에서 최대 레버리지를 활용할 거고요. 20만원, 6배면 100억 됩니다. 이거 간단한데 <laughs> 세상 간단하죠? 혹시 몰라서 또 원자재 쪽에서 아직은 조금 덜 올랐는데, 만약에 첫 번째와 두 번째 시장이 강세장으로 간다면 이건 뭐 이건 날마다 오릅니다. 날마다. 세계가 아우성일 겁니다. 금 없는 세상은 살 수가 있고 은 없는 세상을 살 수가 있는데 이거 없는 세상은 살 수가 없습니다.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에 따른 박사라는 호칭은 안 붙여주는데 여기는 박사라는 호칭을 붙여주죠. 그 정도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조금 더 원론적인 이야기로 벌써 4강까지 했습니다. 4강까지 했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데, 좋아요 누르는 것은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러나 굳이 거기다가 부정적인 마인드는 돈 못 번다겠어요? 돈 못 법니다. 여기다가 나빠요를 왜 누른지 모르겠습니다. 나빠요 누르시려면 저한테 커피 한 잔 쏘시고, 시원하게 커피 한 잔 쏘시고 나빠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기분도 나쁘잖아요. 제가 뭐 이렇게 엄청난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 100억을 벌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잖아요. 100억. 월 20만 원, 20만 원, 20만 원, 60만 원 정도 투자해서 100억. 이 세 개가 다 망할 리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상한 댓글 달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아니면 커피 후원 언제든지 감사드리겠습니다. 상반기 지금 1월 시작했으니까 상반기에 틀을 잡고 하반기부터 쭉쭉쭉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모두 성투하시고요. 다음에 이제 5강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